안녕하세요. 동기를 부여하다 당신만의 일 인 피티샵 동기부여짐입니다. 아, 오늘은 운동 영상이 아닌 어, 과거에 제가 춤을 전공했던 날들을 떠올리며 한창 춤에 입문하던 시절 너무 신기해서 연습을 많이 했었던 문워크에 대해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영상으로도 쉽게 배워가실 수 있도록 전달을 해드리고자 찍게 되었습니다. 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 사실 가장 신기하고 멋진 테크닉이 웨이브와 문워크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 문워크, 어, 뜻은 영어로 문워크, 달에서 걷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지구에서는 중력의 영향을 받다 보니 우리가 걸을 때 발바닥이 바닥으로 툭툭 끊기듯이 떨어지게 되지만 달에서는 중력의 영향이 없다 보니 마치 물 흐르듯이 걷는 느낌이 좀 되겠죠. 그래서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걷는 것이 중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기본기만 충분히 연습을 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동작이 자연스러워질 때까지는 열심히 반복 연습을 해야겠죠. 문워크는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요. 백 문워크가 있고요, 사이드 문워크가 있고 스탠딩 문워크가 있습니다. 뒤로 가냐, 옆으로 가냐, 제자리에서 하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워크는 당연히 다리로 하기 때문에 다리 중 발의 역할이 핵심인데요. 먼저 발을 보시면 앞꿈치와 뒤꿈치로 나눠집니다. 이 앞꿈치와 뒤꿈치를 얼마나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교차해서 보여주냐가 문워크의 실력을 좌지우지합니다. 가장 먼저 연습해야 할 동작을 보실게요. 양발의 앞꿈치와 뒤꿈치를 서로 번갈아가며 반대로 들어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이 가장 중요한 기본기입니다. 이 동작을 내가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상태가 될 때까지 집중해서 연습해 보세요. 두 번째로는 앞꿈치 쪽에 있는 발가락부터 뒤꿈치까지 지그시 누른다는 느낌으로 발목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 훈련이 잘 돼 있다면 문워크의 퀄리티가 정말 좋아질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기본기를 꾸준히 연습하셨다면 이제 연결 동작을 연습해 볼 때입니다. 백 문워크는 뒤로 부드럽게 어, 이동하는 기술인데요. 첫 번째 말씀드렸던 동작이 주가 됩니다. 이 동작에서 보폭이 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쪽으로 한 다리를 빼서 뒤로 끌어주는데 다리가 서로 모이는 시점에 멈춰있는 다리 한쪽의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반대쪽 다리는 그대로 뒤로 쭉 가고 있고요. 다시 반대인 앞쪽 다리를 뒤로 끌어주면서 다시 다리가 모이는 시점에 또 반대쪽에 멈춰있던 다리의 뒤꿈치를 들어주며 교체하는 것입니다. 이 구분 동작의 연결이 자연스러우면 자연스러울수록 백 문워크를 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구분 동작으로 어, 끊어지듯이 연습을 진행해 보시고 연결이 점점 자연스러워진다면 기본기 중 마지막으로 알려드렸던 발가락과 발목의 힘으로 지그시 누르는 느낌에 집중하여 백 문워크의 연결을 더욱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첫 번째 문워크인 백 문워크에 대해 설명드려 봤는데요. 어, 영상이 길어져서 다음 영상에서 사이드 문워크와 스탠딩 문워크까지 어, 더욱 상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트레이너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문워크를 연습하는 과정이 발목의 힘, 발가락의 힘인 종아리의 힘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종아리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중력의 반대 방향인 역방향으로 끌어올려주는 중요한 근육에 속하기 때문에 종아리에 대한 기능이 좋지 않다면 발목에 대한 불안정과 결국에는 두통까지 달고 살 수도 있습니다. 문워크 동작 자체가 종아리의 기능에도 좋은 역할을 하니까 일석이조겠네요. 꾸준히 연습해서 건강도 찾고 문워크 하나만으로도 어디 가서 뽐낼 수 있는 나만의 장기를 가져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동기부여짐이었습니다.